네, 안녕하세요. 세력들의 주식을 확실하고 정확하게 잡아내는 15년 경기의 미스터 강프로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먼저 영상 시작 전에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립니다. 정말 노력하는 여러분 강프로 되겠습니다. 여러분들께 도움드리는 강프로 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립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자, 저 강프로에게 어떤 거 무료 체험주, 무료 추천주, 세력주 한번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상단에 보시는 010-7912-3597, 010-7912-3597 숫자 7 혹은 세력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확실하게 수익 보실 수 있는 종목들 무료로 모두 오픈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력주 다 보내드릴 거예요. 자, 그래서 세력 종목들 이렇게 받아보실 분들 상단에 보시는 010-7912-3597 이렇게 문자 7 혹은 세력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할 건데요. 자, 여러분 영상 시작하면서 제가 정확히 결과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노터스. 자, 노터스 오늘 함께 보실 종목 노터스인데, 자, 노터스 지금 여러분 세력 손바꿈이 시작됐습니다. 세력 손바꿈. 네. 자, 저 다시 말씀드리면 저 세력주 전문가인데요. 자, 이거 노터스 지금 현재 세력 손바꿈이 진행이 됐습니다. 지금 여러분들 하나 아셔야 됩니다. 이거요, 단기간 쪽으로 수익 보시기가 굉장히 좋은 종목입니다. 제가 이 종목에 대해서 조금 이따가 차트 보면서 제가 기술적 분석을 말씀을 드릴 건데요. 자, 노터스 이거요. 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면 매수, 저희 결과치부터 말씀드리면 이거 매수 타이밍만 잘 잡으시면, 노터스 이거 매수 타이밍만 잘 잡으시고 매도 타이밍, 그러니까 세력들이 지금 손이 바뀐 상태인데 세력이 바뀌었다라는 얘기예요. 세력 손이 바뀌었는데 지금 매수 타이밍, 매도 타이밍만 잘 하시죠? 여러분 단기성으로 100% 수익 굉장히 빠르게 볼 수 있는 상황입니다. 자, 우선은 오늘 노터스가 굉장히 큰 상승을 보여줬어요. 29% 상승을 보여주고 진행이 됐는데, 지금 보시면 뭐 여러 가지 내용들이 있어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노터스 무증 이후 주가 널뛰기, 상한가 재반등, 특징주 노터스 주가 빨간불 차익 실현 릴레이 끝났나. 자, 주식 초고수는 지금 에코프로비엠 뭐 이렇게 뭐야 쓸데없는 얘기가 나오네요. 네. 자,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지금 노터스 관련, 자, 이렇게 지금 내용들이 나오고 있어요. 지금 보시면, 자, 이거 아까 신기하고 오랜만에 좀 봤는데, 자, 노터스 다시 상한가 매수 심리 살아나나. 네. 노터스 26% 급등, 재무 상태는, 자, 마리화나 대마 관련주 노터스 주가 급등, 9연속 하락에 이번에 반등. 자, 노터스 55% 가까이 하락, 무상증자 효과 사라졌나. 자, 이렇게 내용이 나오고 있죠. 물론 이제 요번에 이제 무상증자 관련해가지고 노터스가 굉장히 많은 수혜를 받은 건 사실인데, 자, 여러분들께 하나하나 정확히 보여드릴게요. 지금부터 두 눈 크게 뜨고 보셔야 됩니다. 자, 노터스가요. 자, 오늘 어마어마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자, 오늘 어마어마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여러분. 자, 정확히 보여드릴게요. 주식을 올릴 때 거래량 보세요. 그죠? 주식 올릴 때 거래량을 보세요. 자, 주식이 떨어질 때 거래량이 나왔어요. 떨어질 때 거래량이 나왔습니다. 거래량이 나왔죠. 자, 근데 지금 어떻습니까? 오늘 상한가 치는데 거래량이 어떻죠? 자, 보이세요, 여러분? 자, 보이세요? 간단합니다. 노터스는요, 여러분, 5,000원, 6,000원대의 주식이 43,950원. 네. 7배가 올랐어요. 네. 단기성으로 해서 거의 한 달 만에 7배를 올렸거든요. 그리고 주가에 지금 여기 보시면 주가에 여기 이게 뭐냐면 이거는 여러분 정확히 말씀하면 차익 실현이에요. 이건 차익 실현입니다. 예, 이건 거래량이 나오면서 진행이 된 거예요. 자, 근데 중요한 게 뭐냐면요. 이거를 나오고 진행이 다시 오늘 올렸는데 지금 이 거래량 보이세요, 여러분? 자, 이 거래량 보이세요? 네. 자, 처음에 올릴 때 거래량, 지금 다시 올릴 때 거래량. 자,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영상 길게 안 찍습니다. 오늘 노터스. 자, 지금 이 종목 있죠? 지금 여러분들께 말씀드릴게요. 지금부터 해당 종목 지금 잘 잡으시죠? 노터스 한번 놓치셨죠, 여러분? 노터스 지금 한번 놓치신 분들, 지금 제가 한번 정확히 말씀드릴게요. 노터스 지금 한번 놓치신 분들, 지금 기회 한번 더 왔습니다. 네. 아무리 세력이 돈이 많더라고 하더라도요. 7배를 단기간 쪽으로 올렸는데, 7배를 단기간 쪽으로 올렸는데, 이 주식을 차익 실현을 하고 다시 거래량을 이만큼, 돈을 이만큼 쓰면서 한 번 더 상승시키기는 쉽지가 않아요. 그 뜻이 무슨 뜻이냐면 이때 들어간 1번 세력과 이때 지금 다시 올리기 시작한 2번 세력이 어떻다? 다른 세력이에요. 네, 다른 세력이에요. 손바꿈이 진행이 됐고요. 단기성으로 상승될 가능성이 어떻다? 매우 높다. 네, 매우 높다. 지금 노터스 잡으시면 최소 100% 수익 먹습니다. 네. 자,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 지금 노터스 주주분들이시던 아니시면 노터스를 신규로 진입하시던 상관없어요. 자, 노터스 지금 있죠? 제대로 잘하시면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100%는 그냥 먹습니다. 그냥 먹어요. 그냥 먹습니다. 근데 여러분들께서 이거를 10,000원에 잡냐, 13,000원에 잡냐, 15,000원에 잡냐, 아니면은 8,000원에 잡냐, 7,000원에 잡냐, 6,000원에 잡냐, 이 차이일 뿐입니다. 자, 근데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면 저는 이 중에 지금 매수할 구간을 정해놨습니다. 자, 지금 저랑 충분히 들어가시면 그냥 무료 체험 문자 남기신 분들 공짜로 잡아드릴 거예요. 네, 지금 그동안 여러분들께서 수익 못 보시고 손실 많이 보셔서 원금 회복 필요하시죠? 노터스로 원금 회복 해드리겠습니다. 010-7912-3597, 010-7912-3597 숫자 7 혹은 세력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숫자 7 혹은 세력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문자 보내주신 분들 제가 노터스 추가 매수 타이밍 무료로 모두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